다양한 TV 거치대, 스팸 세트가 알려드립니다. 가정용 장식장, 벽걸이, 이동식 거치대까지 TV 거치대 선택과 설치의 모든 것을 알아보세요. 5위입니다. 보인 가정용 TV 장식장 스탠드 BLS-11S로 공간을 더욱 멋지게 17,600원의 합리적인 가격으로 거실 분위기를 산뜻하게 바꿔보세요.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어떤 TV에도 잘 어울립니다. 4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엣지월 TV 스탠드로 거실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좌우 회전 기능과 튼튼한 받침대로 삼성, LG TV를 안전하게 거치할 수 있습니다. 지금 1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3위입니다. 모던한 디자인의 룸앤홈 모노 라운드 선반 2단 샌드베이지 색상으로 어떤 공간에도 조화롭게 어울립니다. TV 거치대로도 활용 가능하며 6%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이동과 설치가 편리한 FANOBO TV 거치대로 더욱 쾌적한 공간을 만들어보세요. 최대 70인치 TV까지 거치 가능하며 좌우 조절과 40kg 하중을 견디는 튼튼함까지 갖췄습니다. 원목 색상 디자인에 지금 놀라운 할인 혜택까지. 1위입니다. 상하좌우 자유로운 움직임 엘디엘마운트 TV 브라켓으로 더욱 편리하게 TV를 즐겨보세요. 57% 놀라운 할인으로 9,830원에 만나보세요. 튼튼한 내구성과 뛰어난 가성비의 벽걸이 브라켓.